아니, 손녀가 화장실 휴지 때문에 병에 걸렸다니 그게 무슨 말이냐고요? 며칠 전 서울 강남구에 사는 박순자 할머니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3살배기 손녀가 갑작스러운 고열과 심한 설사로 응급실에 실려왔고 원인을 찾던 중 화장실 위생 이야기를 꺼냈더니 깜짝 놀라신 거죠. 그런데 이 이야기가 전혀 과장된 게 아니라는 사실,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십니다. 안녕하세요. 감염내과 전문의 김보현입니다. 저는 30년 넘게 병원 현장에서 수많은 감염 사례를 목격하며 그 중에서도 작지만 강력한 생활 습관 하나가 건강을 결정짓는 순간들을 지켜봤습니다. 그중 가장 놀라웠던 사실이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매일 무심코 사용하는 화장실 휴지의 방향 하나가 장염, 식중독, 폐렴 같은 심각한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것 믿기지 않으시죠? 실제로 많은 환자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설마 휴지 방향이 중요한가요? 그냥 걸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나 단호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정말 중요합니다. 우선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여러분, 댁 화장실에 걸린 휴지 어떤 방향인가요? 벽 쪽으로 바짝 붙어 있나요? 아니면 앞쪽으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게 걸려 있나요? 대부분은 잘 기억도 못하시고 중요하게 생각해 본 적도 없다고 하시죠. 하지만 이 사소해 보이는 선택이 대장균, 살모넬라균, 황색 포도상구균 같은 무서운 세균들과 우리 사이를 가르는 방벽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작년 겨울이었습니다. 한 가족이 4명 모두 같은 증상으로 응급실을 찾았습니다. 고열, 복통, 설사. 처음엔 식중독을 의심했죠. 하지만 조사 결과 가족 중 외식하지 않은 분도 같은 증상을 보였고 먹은 음식도 다 달랐습니다. 그러다 단서를 발견한 건 그 집 화장실이었습니다. 휴지가 벽에 바짝 붙은 방향으로 걸려 있었고 벽면은 습기와 곰팡이, 그리고 청소가 잘 되지 않아 찌든 때로 덮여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벽이 그렇게 더러울 줄 몰랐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실험 결과는 달라요. 변기물을 내릴 때 공기 중으로 퍼지는 미세한 입자들, 즉 에어로졸 이 벽면에 쌓이면서 각종 세균이 자리를 잡습니다. 미국의 한 연구팀은 일반 가정 화장실 벽면에서 평방센티미터당 수만 개의 세균을 발견했는데 그중 상당수가 감염을 일으킬 수 있는 종류였다고 보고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오염된 벽에 닿은 휴지를 우리가 손으로 잡고 사용하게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깨끗한 손이라도 오염된 휴지를 잡는 순간 세균이 손에 옮겨 붙고 그 손으로 얼굴을 만지거나 아이를 돌보거나 음식을 만지면 감염 위험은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집니다. 그럼 어떻게 휴지를 걸어야 하죠? 사람들이 자주 이렇게 물어봅니다. 답은 간단합니다. 휴지 끝부분이 벽에 닿지 않도록 앞으로 흘러나오게 걸어야 해요. 이 단순한 변화 하나가 세균 전파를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세계보건기구 WHO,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CDC, 일본 후생노동성 등 각국의 보건당국은 이미 이런 휴지 방향을 감염 예방 수칙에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중요한 정보가 왜 우리에게 잘 알려지지 않았을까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너무 사소해 보여서입니다. 의료계에서도 방송에서도 보통 이런 이야기는 우선순위에서 밀려납니다. 그래서 저는 의료 현장에서의 실제 사례들을 토대로 이런 사소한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고 싶은 겁니다. 얼마 전 저희 병원 청소 담당자분께서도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교수님, 저는 휴지 방향은 신경도 안 썼는데 설명 듣고 나니까 무섭더라고요. 그 뒤로는 휴지 설치할 때마다 벽과의 거리를 꼼꼼히 확인하신답니다. 이처럼 누구나 처음에는 무심하지만 알게 되면 바뀌게 돼요. 그리고 그 변화가 또 다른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계기가 되는 겁니다. 사람들은 언제나 질문합니다. 정말 그 정도로 심각한가요? 저는 수많은 환자들의 얼굴을 떠올리며 이렇게 말합니다. 네, 정말입니다. 제가 병원에서 직접 본 사례만도 셀 수 없어요. 대장균성 장염으로 탈수 증상을 보인 72세 김영자 어르신. 평소엔 건강했지만 면역력이 약해진 틈을 타 세균이 들어왔죠. 단순한 설사쯤으로 여기셨던 분이 결국 입원 치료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건강을 구하고 때론 생명을 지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우리 집 화장실에서부터입니다. 지금 당장 확인해 보세요. 휴지 방향이 벽과 떨어져 있나요? 만약 아니라면 오늘이 바꿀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리고 이 작은 실천을 통해 우리 가족 모두가 조금 더 안전하고 건강하게 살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치 있는 변화가 아닐까요? 화장실은 세균이 가장 쉽게 번식하는 공간입니다. 그냥 깨끗해 보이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실제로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지 못하는 그 순간에도 세균은 끊임없이 퍼지고 번식하고 우리 몸으로 침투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바로 에어로졸, 그리고 그 에어로졸이 닿는 화장실 구조 때문입니다. 에어로졸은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한 물방울 입자입니다. 변기에 물을 내릴 때 생기며 그 안에는 대장균, 살모넬라균, 클로스트리디움 디피실균 같은 다양한 세균이 포함될 수 있어요. 이 입자들은 공기 중으로 퍼지고 벽과 바닥, 주변 물건에까지 달라붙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오염되는 곳이 바로 변기 주변 벽면이에요. 왜냐고요? 수직 구조로 되어 있어 물방울이 부딪히기 쉽고 습도도 높기 때문이죠. 제가 치료했던 환자 한 분, 58세 남성 이정훈 씨는 자택 화장실에서 이런 에어로졸에 장시간 노출된 결과 황색 포도상구균에 감염됐어요. 심한 복통과 열로 고생하다 병원에 왔을 때는 이미 전신으로 염증이 퍼진 상태였습니다. 조사를 해보니 집 화장실이 창문이 없고 환기가 되지 않아 벽면 습기가 항상 가득했으며 휴지가 벽에 닿아 있는 구조였어요. 그리고 그 벽에는 오랜 시간 쌓인 오염물질이 있었던 거죠. 에어로졸 입자는 1미크론 이하의 크기로 일반적인 마스크로도 완벽히 차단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환기를 자주 시켜주고 벽면을 정기적으로 소독하고 휴지를 벽에서 떨어뜨려 놓는 것만으로도 노출을 현저히 줄일 수 있어요. 실제로 병원에서는 이런 구조적인 위생관리에 매우 민감하게 대응합니다. 변기 위쪽에는 가능한 한 물건을 놓지 않고 벽면에는 세균이 달라붙지 않도록 항균 코팅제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가정에서는 화장실 위생관리를 단순히 바닥만 청소하면 되는 것으로 여깁니다. 하지만 실상은 다릅니다. 오히려 바닥보다 벽면, 그리고 휴지걸이 주변, 수건걸이, 심지어 칫솔까지 오염이 훨씬 심각할 수 있어요. 예전에 제가 한 강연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더니 어떤 분이 손을 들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럼 집에 있는 모든 화장실 구조를 바꿔야 하나요? 아닙니다. 구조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의식을 바꾸는 게 먼저입니다. 여러분, 벽면에 손이 얼마나 자주 닿는지 아세요? 휴지를 뽑을 때 무의식적으로 벽을 짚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벽 쪽으로 휴지가 설치되어 있다면 그만큼 손이 더 자주 오염되고 그 손으로 얼굴을 만지거나 아이를 돌보면 감염 확률이 급격히 올라가는 겁니다. 실제로 어린이집 화장실에서도 이런 문제가 자주 보고됩니다. 아이들이 무심코 휴지를 잡고 벽에 손을 짚고 그대로 음식을 먹거나 얼굴을 만지는 경우 바이러스나 세균 감염으로 이어지는 사례가 많죠. 게다가 습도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화장실은 구조상 습기가 쉽게 차고 그 습기 자체가 세균 번식의 최적 조건을 제공합니다. 대장균은 30도 내외의 온도와 높은 습도에서 가장 활발히 번식합니다. 여름철이나 난방을 켠 겨울철, 환기가 잘 되지 않으면 실내 온도는 금세 세균이 자라기 좋은 환경이 되죠. 이런 환경에서 벽에 붙어 있는 휴지는 자연스럽게 세균의 매개체가 됩니다. 특히 공중화장실은 상황이 더 심각합니다. 이용자 수가 많고 환기가 제대로 안 되며 청소도 주기적으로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병원 외에도 보건소와 협력해 학교, 관공서, 도서관 등 다양한 공공장소의 화장실 위생 상태를 조사한 적이 있습니다. 그중 한 도서관에서는 휴지 끝부분이 벽에 닿아 곰팡이가 피어있는 장면을 보기도 했어요. 충격적인 건 그 곰팡이 부위도 그대로 사람들이 뽑아 쓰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쯤에서 많은 분들이 다시 묻습니다. 정말 그렇게까지 위생에 신경 써야 하나요? 네, 정말 그렇게까지 신경 쓰셔야 해요. 위생은 예방이 전부입니다. 감염이 발생한 후에는 치료가 쉽지 않아요. 항생제 내성 문제도 그렇고 특히 노약자나 아이들은 상태가 빠르게 악화되기 때문에 후에는 소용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관리하는 게 최선이자 최고의 방법입니다. 여기서 기억하셔야 할 몇 가지 실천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화장실 휴지는 반드시 벽에서 떨어져 흘러나오는 방향으로 걸어야 합니다. 둘째, 휴지걸이가 설치된 벽면은 일주일에 최소 2번 소독제로 닦아주세요. 셋째, 화장실 사용 후 환기를 철저히 하여 습도를 낮추는 것도 필수입니다. 넷째, 가능하다면 공기순환장치나 소형 환풍기를 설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변기물은 꼭 뚜껑을 닫고 내리는 습관을 들이세요. 단순한 행동이지만 세균 확산을 80%까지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셀 수 없이 많은 세균에 노출되지만 그중 상당수는 단순한 주의만으로도 피해갈 수 있습니다. 화장실 구조와 위생 환경을 조금만 신경 쓰면 우리 가족 모두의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점 절대로 잊지 마세요. 한 번은 제가 진료를 보던 중 아주 마음 아픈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5살 난 아이가 탈수 증세와 고열로 응급실에 실려왔고 검사 결과는 장염. 그 부모님은 아이가 잘 먹지도 못하고 이유 없이 배가 아프다며 울기만 해서 놀라 병원에 왔다고 하셨어요. 우리는 처음에 음식 때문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정밀 문진과 검사 결과 음식과 관련된 세균은 발견되지 않았고 오히려 문제는 생활 습관에서 비롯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아이의 면역 체계는 아직 완전히 발달되지 않았습니다. 성인이라면 무사히 넘길 수 있는 세균도 아이에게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어요. 더군다나 아이들은 손을 입에 넣는 습관이 많고 화장실에서도 손을 제대로 씻지 않거나 휴지를 쥐고 입 근처를 만지는 일이 다반사입니다. 이 경우 휴지가 오염되어 있었다면 감염은 시간 문제인 거죠. 이 아이의 경우에도 집안 화장실의 위생 상태가 열악했습니다. 부모님은 열심히 청소하고 있었다고 하셨지만 실제로는 휴지가 벽에 바짝 붙어 있었고 벽에는 물때와 곰팡이 흔적이 있었어요. 제가 이를 지적하자 어머니는 깜짝 놀라면서 그게 이렇게까지 위험할 줄 몰랐어요 라고 말하셨습니다. 하지만 알고 나니 충분히 납득하신 거죠. 이처럼 면역력이 약한 사람들, 특히 아이들, 고령자, 만성질환자는 위생관리에 있어서 더 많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실제로 제가 치료했던 74세의 유만복 어르신 사례도 마찬가지였어요. 평소 당뇨병을 앓고 계시던 유 어르신은 소화불량과 경미한 복통 증세로 병원에 왔지만 검사해보니 대장균 감염으로 인한 장염이었고 이미 염증 수치가 상당히 높았습니다. 문제는 증상이 처음엔 워낙 미미해서 병원에 오기를 계속 미루셨다는 거예요. 결국 탈수 증세와 고열로 입원했고 입원 후엔 중환자실까지 거쳐야 했습니다. 면역력이 약한 분들은 아주 작은 감염에도 쉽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이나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감염에 더욱 민감하죠. 세균이 몸에 들어왔을 때 면역 반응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단순한 위장염이 폐렴이나 전신 감염으로 악화될 수 있는 겁니다. 평소 건강해 보이던 분들도 감기나 독감 후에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는 아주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병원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르신들 댁에는 손자, 손녀들이 자주 오시죠? 그럴수록 집안 화장실 위생에 더 신경 쓰셔야 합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되물으세요. 아니, 그냥 하루에 한 번 청소하면 충분한 거 아닌가요?
아니요. 단순히 하루 한 번 바닥만 쓸고 닦는 걸로는 부족합니다. 벽면, 휴지걸이, 문손잡이, 수건걸이, 변기 뚜껑 등 직접 손이 닿는 곳과 세균이 잘 달라붙는 곳까지 신경 써야 해요. 제가 자주 드리는 팁 중 하나는 바로 개인별 위생용품을 구분해서 쓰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수건은 가족별로 이름표를 붙여서 따로 사용하시고 공용으로 쓰는 수건은 최소한 매일 갈아주셔야 해요. 가능하다면 일회용 종이 타월을 사용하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특히 아이들은 얼굴이나 입을 수건으로 자주 닦기 때문에 오염된 수건을 통해 감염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칫솔 보관 문제입니다. 많은 가정에서 칫솔을 그냥 컵에 꽂아 화장실 선반에 놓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변기물을 내릴 때 생기는 에어로졸이 이 칫솔에 그대로 달라붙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가능하면 밀폐 용기에 보관하거나 욕실 밖에 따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의료진 칫솔도 전부 개별 밀봉 케이스에 넣어 관리하고 있어요. 그만큼 칫솔 위생도 중요한 감염 경로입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하시더라고요. 아유, 선생님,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요? 너무 피곤해요. 네, 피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감염이 발생한 후에 겪게 될 고통과 비용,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하는 가족의 건강을 잃는 위험에 비하면 이건 정말 작은 수고입니다. 더군다나 습관이 되면 이 모든 행동들이 자동으로 굴러가기 시작합니다. 처음엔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한 달, 두 달 실천해보면 어느새 자연스럽게 자리 잡는다는 걸 느끼게 되실 겁니다. 저는 항상 강조합니다. 작은 습관이 건강을 만든다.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우리가 가장 자주 이용하는 공간, 바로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바꿔야 할 건 화장실에 걸린 그 작은 휴지 방향입니다. 단순하지만 가장 강력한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어요. 특히 면역력이 약한 분이 가족 중 한 분이라도 계신다면 오늘부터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건 단순한 생활 팁이 아니라 실질적인 예방의학입니다. 사람들이 자주 물어보는 질문이 있어요. 도대체 어떤 위생 습관을 지켜야 감염을 막을 수 있나요? 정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그리고 대부분 여러분이 이미 들어본 적이 있는 것들이죠. 하지만 중요한 건 정말 그렇게 하고 있느냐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제가 알려드릴 위생 습관은 누구나 실천할 수 있지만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는 것들입니다. 첫 번째로 가장 기본 중에 기본, 손 씻기입니다. 아니, 손 씻기야 다 하죠 라고 말씀하실 수 있죠. 하지만 실제로 30초 이상 비누를 사용해서 꼼꼼하게 손가락 사이와 손톱 밑까지 씻는 분은 얼마나 될까요? 조사 결과에 따르면 화장실 이용 후 손을 제대로 씻는 사람은 전체의 절반도 되지 않습니다. 특히 외출했다가 돌아왔을 때 화장실 사용 후 요리를 시작하기 전, 아이를 만지기 전에는 반드시 손을 깨끗하게 씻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휴지의 위치와 취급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휴지는 절대 벽에 닿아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사용 전 처음 몇 장은 그냥 버리세요.
혹시라도 그 부분이 오염되었을 가능성을 차단하기 위한 작은 예방조치입니다. 병원에서는 세로를 설치할 때도 장갑을 끼거나 위생장갑으로 감싼 채 교체합니다. 집에서도 마찬가지로 새 휴지를 넣기 전 휴지걸이를 한번 닦아주는 습관을 들이세요. 특히 손이 자주 닿는 부분은 자칫 감염의 매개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변기 사용 시 뚜껑을 닫고 물을 내리는 습관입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데요. 변기물을 내리는 그 한순간에 공기 중으로 퍼지는 에어로졸의 양이 상상을 초월합니다. 한 실험에서는 뚜껑을 닫고 물을 내렸을 때와 그렇지 않았을 때를 비교했더니 세균 입자의 확산 범위가 무려 80%나 감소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공중 화장실에는 뚜껑 자체가 없죠. 그럴 땐 물 내리기 전 뒤돌아서고 가능한 한 얼굴을 멀리 두는 것도 방법입니다. 네 번째는 화장실 벽면과 주변 소독입니다. 많은 가정에서 바닥은 매일 닦으면서도 벽이나 휴지걸이, 변기 옆면, 문 손잡이 같은 곳은 잘 신경 쓰지 않죠. 하지만 이런 부분들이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어요. 특히 벽면은 앞서 언급한 에어로졸 입자들이 달라붙는 주요 지점입니다. 일주일에 2번 락스 희석액이나 전용 소독제를 사용해서 닦아주세요. 따뜻하고 습한 환경은 세균에게 최고의 서식지입니다. 이것만 정기적으로 해줘도 세균 번식률을 눈에 띄게 줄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환기와 습도 관리입니다. 특히 욕실이나 화장실처럼 습기가 많은 공간에서는 반드시 창문을 열어 자주 환기해야 합니다. 환기가 어려운 구조라면 작은 환풍기나 제습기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습도가 높아지면 세균뿐 아니라 곰팡이까지 함께 번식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곰팡이의 포자도 호흡기를 통해 들어와 폐질환을 유발할 수 있어요. 습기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전체 감염 위험을 상당 부분 줄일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해 주세요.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개인 위생 도구의 분리보관입니다. 가족이라도 수건, 칫솔, 면도기 등은 절대 함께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세균은 아주 쉽게 옮겨가고 특히 상처가 난 피부나 점막을 통해 빠르게 침투합니다. 수건은 각자 따로 사용하고 2, 3일에 한 번은 반드시 세탁하세요. 그리고 칫솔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밀폐된 통에 보관하거나 가능하면 욕실 밖에 건조한 곳에 따로 두는 게 좋습니다. 비데를 사용하는 경우에도 반드시 노즐을 주기적으로 청소해야 합니다. 비데는 물을 직접 분사하기 때문에 노즐에 세균이 남아있을 경우 감염이 쉽게 일어납니다. 많은 가정용 비데에는 자동 청소 기능이 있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해요. 한 달에 한 번은 꼭 노즐을 손으로 직접 닦아주세요. 사용 전후에 몇 초간 물을 흘려보내는 것도 좋은 습관입니다. 이걸 다 어떻게 지켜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래서 저는 항상 강조합니다. 완벽함보다 지속성이 중요하다고요. 처음엔 다 지키기 어렵더라도 하나씩 실천해 가다 보면 어느새 생활의 일부가 됩니다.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한 일이니까요. 마지막으로 이런 위생 습관은 나 혼자만 지켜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가족 모두가 함께 해야 해요. 부모가 먼저 보여주고 아이들이 따라하게 하고 어르신들에게도 왜 이런 행동이 필요한지 이해시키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우리 병원 청소팀 교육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닦으세요가 아니라 왜 닦아야 하는지를 알려주면 그분들도 훨씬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거든요. 위생은 지식이 아니라 실천입니다. 그리고 실천은 함께할 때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작은 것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오늘 휴지 방향을 확인하는 것부터, 다음엔 손 씻기 습관 점검, 그 다음엔 수건 관리, 그렇게 조금씩 나아가면 어느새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튼튼한 방어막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가끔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도 휴지 방향만 바꿔서 무슨 효과가 있겠어요? 혹은 그깟 위생이 뭐 대수라고 이렇게까지 신경 써야 하나요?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이 계시다면 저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이야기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위생이라는 건 단일 요소로 완성되는 게 아닙니다. 마치 퍼즐과 같아서 한 조각만 맞춰놓고 나머지를 무시하면 완성되지 않죠. 그러니까 휴지 방향 하나로 모든 게 해결될 거라 기대하는 것도, 반대로 그깟 휴지 방향이라며 무시하는 것도 모두 잘못된 태도입니다. 휴지 방향은 시작점일 뿐입니다. 그것을 통해 우리는 생활 속 위생 전반에 대한 감수성을 키우는 겁니다. 하나를 제대로 배우면 다른 부분에도 눈이 뜨이기 시작하죠. 예를 들어 휴지 방향을 바꿨던 한 어르신 환자분께서 그러셨어요. 교수님, 그거 바꾸고 나니까 욕실벽도 한 번 더 닦게 되더라고요. 예전엔 그냥 대충 물 청소만 했는데 요즘은 락스물로 일주일에 2번은 꼭 닦아요. 이게 바로 위생 감수성의 확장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쯤에서 위생에 대한 오해도 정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흔히들 위생이라 하면 눈에 보이는 더러움을 제거하는 일이라고 생각하시는데요. 그건 절반만 맞는 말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위험, 그러니까 세균과 바이러스에 대한 인식이 빠져 있다면 진짜 위생은 이루어지지 않아요. 여러분, 보이지 않는다고 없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위생에 신경 써야 하는 진짜 이유는 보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많은 감염 사례가 바로 이런 인식 부족에서 시작됩니다. 그냥 좀 아픈가 보다 하고 넘겼다가 상태가 악화되고 병원에 올 즈음에는 이미 전신에 염증이 퍼져버린 경우를 수도 없이 봤습니다. 그리고 그런 환자들의 가족들은 종종 이렇게 자책합니다. 미리 알았더라면, 조금만 더 신경 썼더라면. 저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안타깝고 한편으로는 의사로서 미안한 마음도 들어요. 그래서 더더욱 말하고 싶어요. 미리 실천하세요. 작지만 강력한 실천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완벽하게 모든 걸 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여러분이 놓치고 있는 작은 사각지대들, 거기서부터 점검해 보세요. 예를 들어 수건을 모든 가족이 같이 쓰고 있지는 않은가요? 칫솔은 어떻게 보관하고 계신가요? 화장실 안에 핸드폰을 들고 들어가서 선반에 놓고 있진 않나요? 이런 행동 하나하나가 감염의 연결고리가 될 수 있다는 것, 이제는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일상에서 너무 쉽게 맹신하는 것들도 경계해야 합니다. 이건 병원용 세정제니까 안전해요. 자동 비데니까 세균 걱정 없어요.
이런 믿음이 때론 우리를 더 무방비하게 만들기도 해요. 어떤 제품이든 어떤 시스템이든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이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무용지물이 될 수 있습니다. 기계보다 중요한 건 사용자의 인식입니다. 아무리 좋은 장비도 제대로 쓰지 않으면 아무 효과도 없어요. 제가 근무하는 병원에서는 위생교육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신규 직원이 들어오면 첫 교육이 바로 위생관리예요. 의사, 간호사, 행정직원, 청소 담당자까지 전부 참여합니다. 우리가 함께 관리하지 않으면 그 어떤 시스템도 뚫리기 마련이거든요. 그러니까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위생을 누군가 한 사람의 책임으로 넘기지 마세요. 엄마가 하시겠지, 청소 아주머니가 했겠지 라는 생각이 문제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위생은 모두가 함께 지켜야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아이들이 있는 가정은 부모의 행동을 통해 위생 습관을 자연스럽게 배워야 합니다. 부모가 손 씻는 걸 중요하게 여기고 칫솔이나 수건을 구분해서 쓰고 화장실 청결을 매일 점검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아이들도 그것이 당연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반대로 어른이 대충 하는 모습을 반복해서 보이면 아이들은 위생은 그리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게 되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자리를 빌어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금부터 시작하자는 겁니다. 한꺼번에 완벽할 수는 없지만 오늘 화장실 휴지 방향을 점검하면서 시작해보세요. 그 다음은 수건, 그 다음은 손 씻기 시간, 그 다음은 벽면 소독. 그렇게 하나씩 실천해 나가다 보면 어느새 우리 가족 모두가 위생에 대해 민감하고 적극적인 태도를 갖게 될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지속적으로 실천하는 힘입니다. 하루 이틀 하고 말게 아니라 생활 속 습관으로 정착해야 해요. 눈에 띄지 않지만 매일 반복되는 실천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예방책입니다. 오늘 영상이 그 출발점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변화가 또 다른 누군가의 건강을 지켜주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우리는 그동안 아무렇지 않게 지나쳤던 화장실의 작은 요소 하나, 바로 휴지 방향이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벽에 붙은 휴지 한 조각이 아이의 장염으로, 어르신의 폐렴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은 놀랍지만 분명한 현실입니다. 그리고 그 현실 속에서 우리는 단순히 휴지 방향만 바꾸는 것이 아니라 화장실이라는 공간 전체를 건강을 지키는 첫 번째 방어선으로 재인식해야 한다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생활 속 세균은 언제나 우리 주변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세균들은 면역력이 약한 사람, 위생 습관이 부족한 가정, 관리가 소홀한 환경을 찾아 파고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정보는 단순한 상식이 아니라 실질적인 예방수단이자 건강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손 씻기, 벽면 소독, 환기, 개인 위생용품 관리 등은 모두 작지만 강력한 실천이며 누구나 당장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려는 마음보다 지속적으로 실천하려는 태도입니다. 하루에 하나씩 가족 모두가 함께 노력한다면 큰돈을 들이지 않아도 병원비를 줄이고 삶의 질을 높이며 무엇보다 소중한 사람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내딛는 작고 꾸준한 걸음 하나하나가 결국 건강한 일상을 만드는 길이 됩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 화장실 문을 열고 휴지 방향을 살펴보고 수건을 점검하고 손을 조금 더 길게 씻는 것부터요. 이 모든 것은 지금 여기 여러분의 집에서부터 가능하며 여러분의 선택 하나로 실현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실천이 또 다른 가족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